저희가 TV나 뉴스에서 보면 의뢰인한테 막 멱살 잡히잖아요.
<laughs> 맞아요. 예, 예, 예.
지면.
나중에 졌어. 근데 그 과정도 모르겠고 연락도 안 됐고 그러면 화가 나죠.
아,
그러니까 이제 막 화살도 쏘고 하는 거예요. 이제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laughs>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봄의 정현주 변호사.
김재희 변호사입니다. <laughs> 정 변호사님하고 저랑 동갑이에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막 실무수습 변호사가 됐고, 변호사님은 지금 저희 사무실의 대표 변호사시고, 서로 좀 약간 입장도 다르고 경력도 다르고, 그래서 서로 약간 궁금한 거 오늘 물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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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아, 좋은 시간입니다. 예.
좀 불편한 관계처럼 보여요.
아, 그러네요.
<laughs>
제가 안 불편해요. <laughs>
<laughs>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한번 물어보세요. 예.
아, 변호사님은 혹시 어떻게 변호사가 되셨어요?
저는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한 26살까지 공부를 안 하고 막 싸돌아다니고 놀러 다녔어요. 외국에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그때 이제 우연히 알게 되신 저희 대학 친구의 아버님이 저한테 한번 진지하게 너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냐. 지금은 젊으니까 괜찮은데 한 10년 정도 지나면은 굉장히 인생 고달파진다 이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어차피 법대를 갔는데 사법시험이라도 공부해가지고 변호사라도 되면 내가 나중에 뭐 아무렇지도 않게 나가고 싶을 때 나가고 해도 사람들이 멋있게 보지. 그때는 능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능력을 좀 갖춰라. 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거 합격하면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겠다 싶어서 사법시험 보게 됐어요.
제가 또 궁금한 건 변호사님도 당연히 저 같은 약간 병아리 변호사를 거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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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그냥 서면 쓰고 이렇게 남 밑에서 고용돼서 일했던 때랑 지금 대표님 되신 때랑 가장 큰 차이가 어떤 거세요?
저는 고용 변호사 시절에는 퇴근하면 전 일을 안 했어요. 변호사님과 많이 달라요. 변호사님은 퇴근하셔도 일하시는데 전 그런 열정이 없어가지고 매달 되면은 언제 쉬나 이것만 보는 거예요. 공휴일 언제지? 뭐 이거 휴가 언제 쓸까? 뭐 어디 언제 놀러 갈까? 이런 생각밖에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내가 사건을 물론 담당은 하고 있지만은 언제든지 이 회사에서 퇴사를 하면 나는 그냥 인수인계하고 나가면 되는 거니까 열심히는 하는데 뭔가 사건의 결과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진 않잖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정말로 내가 대표가 되면 완전히 다른 느낌이 들어요. 그게 제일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은.
그러면 약간 저희 사무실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드신 점?
<clears throat> 네.
아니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
저도 사실 대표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그 변호사님들이 많이 늘어나고 직원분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저는 원래 막 리더형 인간이 아니거든요. 약간 혼자서 움직이는 타입인데 경영을 해야 되고 이제 결정을 항상 물어보거든요. 제가 이렇게 출근하면 출근하면서 끝까지 계속 이거 어떡하냐 뭐 이거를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제대로 된 결정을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항상 해요, 머릿속에서. 그 의뢰인들조차도 물어보거든요.
주변에서 다 의지를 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게 제일 중요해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저희가 항상 의뢰인분 이제 전화가 오면 항상 변호사님을 <laughs> 찾으시기 때문에 하루 종일 진짜 전화를 놓으실 수가 없어요.
네. 네. <clears throat> 아, 네네네. 예, 예. <laughs> 제가 예전에는 주말에도 계속 일했거든요.
변호사님 도대체 언제 쉬세요?
근데 그러다가 한번 막 대상포진 오고 번아웃이 한번 세게 왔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요일에는 무조건 쉬고, 고용 변호사님들이 생기니까 저한테 전화 100% 다 안 오는 거는 저도 되게 좋아요.
음.
<laughs> 그래서 조금 쉬게 된 것 같아요, 옛날보다는.
아, 그러면 여가 시간에는 어떤 거 하세요?
예. 예전에 피아노 되게 많이 쳤었는데, 예, 요즘에는 여가 시간에 뭐 별달리 뭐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음.
요새는 거의 글 쓰고, 근데 글 쓰는 것도 전 일이어가지고 블로그 쓰는 게 맨날 일이어서.
아, 그러면 좀 변호사 이제 어쨌든 저보다 훨씬 오래 하셨으니까 이런 변호사, 뭐 이런 자질이 중요하다.
네. 변호사들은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종류가 다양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정말로 서면을 잘 써가지고 이 사건을 무조건 이겨야만 직성이 풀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은 내가 질 것 같으면 조정이라도 해서 무조건 이기는 싸움만 하는 그런 변호사들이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소송의 그 승패에 그렇게 연연하진 않아요.
음. 음.
저는 의뢰인이 그 중간에 만족하는 걸 더 중시하기 때문에 조정을 하든 합의를 하든, 그러니까 꼭 소송으로 이겨야만 막 직성이 풀리고 약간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내가 어떤 변호사 성향을 갖고 있냐, 이것도 중요하고, 그 사건의 성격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내가 행정소송이 좀 맞는 사람인지 이혼소송이 좀 맞는 사람. 어떤 변호사님들은 이혼소송 되게 싫어해요. 이혼소송 법리가 없고 그냥 오로지 하소연 들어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변호사님들도 있거든요. 오래전 변호사님들이 봤을 때는 이혼소송하는 변호사는 변호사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때 무조건 민사를 해서 막 법리 싸움하고 막 판례 막 가져와서 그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성격이 있고, 오히려 사람들 말 잘 들어주고 재산분할해서 성공보수 많이 받아서 돈 많이 벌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변호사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변호사님이 아, 내가 어떤 변호사인지를 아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좀 전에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승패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으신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TV나 뉴스에서 보면 의뢰인한테 막 멱살 잡히잖아요.
네. 네. <laughs> 아니, 맞아요. 예, 예, 예.
지면. 아, 혹시 멱살 잡혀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적은 없어요. 변호사들은 되게 수임에 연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질 것 같아도 일단은 지금 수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소송 진행 상황에 대해서 공유를 잘 안 해요.
음.
의뢰인 입장에서는 내가 돈을 뭐 400, 500을 줬는데 나중에 졌어. 근데 그 과정도 모르겠고 연락도 안 됐고 그러면 화가 나죠.
아.
그러니까 이제 막 화살도 쏘고 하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맞아요.
근데 그런 과정을 저희가 다 공개를 하는 거죠. 저는 이제 귀찮을 정도로 공개를 해요. 서면을 쓰면 서면 다 컨펌 받잖아요. 수정 원하면 다 써드리고, 그 과정에서 되게 솔직하게 어느 정도는 잘 모르겠는 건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고, 솔직하게 얘기를 했는데도 멱살을 잡으면 그건 조금 이상한 일이죠.
맞아요.
일반적이진 않아요. 네. 그런 것들을 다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오늘은 저랑 동갑이신 저희 대표님에게 실무수습 변호사인 제가 궁금한 점 몇 가지 이제 질문 드렸는데요. 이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